안녕하세요 여러분, 사색실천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해리포터 칠십칠 쪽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천천히 읽겠습니다. 여기 Hogwarts, dear, she said. 그녀가 말했다. 너도 호그와트 소속이니? 이 dear라는 말 있죠, dear. 이 말을 주의하셔야 되는데 dear는 귀여운 사람이나 사랑하는 사람이나 이런 분에게 쓰는 애칭입니다. 나이 여하를 떠나서. 결국 여기서는 어, 귀여운 소년, 그대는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야, 어, 귀여운 소년. 그러니까 이렇게 듣는 사람으로 기분이 나쁜 말이 아닌 겁니다. 얘, 너도 호그와트 거기 소속이니? 라고 물은 겁니다. She said. 그 옷가게 주인이. 근데 때마침 그때, 때마침 그때 해리는 started to speak. 막 말을 하기 시작하려던 참이었다. 자기가 먼저 말을 걸려고 했었는데 옷가게 주인이 이렇게 말을 건넨 거죠. Got the lot here. 그러면서 옷가게 주인이 이런 말을 합니다. 여기 got. 이거는 you have got. you have가 빠진 겁니다. 여기 뭐가 빠졌어요. You've got. 그렇죠? 너는 굉장히 많은 the lot이라고 하는 거는 the lot of clothes 혹은 the lot of, 여기서 쓰이는 게 그 지난 시간에 우리가 봤었지만 그 robes 형태라고 그랬어요. 그 마법사 옷들. 너는 온갖 종류의 마법사 옷들을 여기서 구한 것이나 다름없다. 다시 말하면 잘 왔다. 우리 가게. 우리 가게는 모든 걸 가지고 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종류의 옷들을 너는 이미 구한 셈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옷가게 주인이 흔히 이런 말을 하죠. Another young man being fitted up just now, in fact. 여기 너 말고 또 다른 한 명, 또 다른 한 명의 젊은 아이, 나이 어린 아이. 젊은이 그러면 좀 우습죠? 열 살 전후의 아이에게. 그러니까 또 다른 내 또래의 어린 아이가 being fitted up, fit, 꼭 맞게 뭔가를 만드는 겁니다. 근데 이게 수동태로 되어 있죠? Being fitted, 이른바 진행형 수동태 이런 건데 being fitted up, 이 up은 그 fit하는 정도가 완벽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갖다 붙이는 거죠. fit up. 한마디로 맞춤복을 제작하고 있는 중이다. 그러니까 너 이외에 또 다른 한 명이 지금 맞춤 복장을 제작하고 있는 중이다. 그러니까 걔가 스스로 만든다는 게 아니라 그 재단사가 옷 길이를 재면서 만들고 있겠죠. 그 being fitted up, 안성맞춤 중이란다. Just now, 지금 당장. In fact, 실상은 말이야 라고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너 말고도 다른 손님이 있다. 그만큼 우리 가게는 인지도가 높고 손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In the back of the shop, 가게 뒤편에는 a boy with a pale pointed face was standing. 자, 여기까지 볼까요? 가게 뒤편에는 한 소년이, 근데 그 소년은 with a pale, 창백한, 창백한 얼굴빛에 pointed, 포인트가 있는, 즉 뾰족한, 즉 예리한, 코도 이렇게 뾰족하고 좀 얄쌍하게 생겼다는 얘기입니다. Pointed, 아주 예리한 그러한 모습의 얼굴을 가진, 이러한 얼굴을 가진 소년이 was standing, 서 있었습니다. On a footstool, 발판, 발판 위에 서 있었어요. 그리고 한편 a second witch pinned up his long black robes. 또 다른, 이것도 another의 뜻입니다. A second another. 지금 자기를 상냥하게 맞이한 이 마녀 말고 또 한 명의 마녀가 pin up. 핀이라고 하는 거는 옷감을 갖다가 사람에게 길이를 재면서 적절한 길이일 때 핀 같은 거로 거기를 고정시켜서 찔러 넣죠. 이게 그런 작업이 pin up입니다. 재단사가 하는 일이에요. 또 한 명의 witch 마녀가 pinned up his long black robes. 그의 또 다른 그 소년의 긴 검은 robes라고 하는 거는 마법사들이 입는 망토 같은 거라고 얘기했죠. Black robes. 긴 검은 마법사 복장, 이걸 갖다가 pin up, 핀으로 찔러 넣으면서 재단을 하고 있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Madam Malkin, 이 말킨 부인은 stood Harry on a stool next to him. 여기 stood는 보통 자동사인데 여기선 타동사로 쓰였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렇게 브이티, transitive verb라고 하는 타동사인 겁니다. 해리를 갖다가 on a stool, 그 발판 위에 세웠습니다. Next to him, 바로 그 또 다른 소년 바로 옆에 있는. 이거는 이만큼 형용사 구가 돼서 앞에 있는 stool을 꾸며주는 겁니다. 그리고는 마담 멀킨은 해리를 또 하나의 발판에 세우더니 slipped long robe over his head. 긴 robe, 로브 형태의 어떤 그 천이겠죠? 긴 그러한 로브 형태의 천을 갖다가 그의 머리 위로, 머리 위로 slip, 미끄러지듯 걸쳤습니다. Slip은 이렇게 여기서 지금 동사로 쓰인 겁니다. 그리고는 began to pin it. 역시 그 long robe, 긴 로브 천을, 문맥상 천입니다. 천을 핀, 핀으로 고정시키기 시작했어요. To the right length, 적절한 길이에, 적절한 길이에, 길이에 맞도록.
그러니까 해리포터의 키에 맞도록 재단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지금 이루어지는 그 마법사의 복장 제작 과정은 이렇게 일반인들 세계에서 이루어지는 것처럼 며칠, 몇 주일 걸리고 그러는 게 아닐 거예요. 뚝딱뚝딱 그 순간에 만들어진다는 거죠. 아무래도 마법이 작동되겠죠. 어느 정도. Hello, said the boy. Hogwarts too? Hello, 안녕. 그 소년이, 해리포터 이외의 그 소년이 말했습니다. 너도 호그와트 소속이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의문문인 거죠. 여기 are you가 당연히 빠진 거죠. Yes, said Harry. 어, 그래. 해리가 말했습니다. My father's next door buying my books. Mother's up the street looking at wands, said the boy. 그 소년이 말하는 겁니다. 지금 어, 나의 아빠는 next door, 바로 옆집 가게에 계시는데 buying my books, 나의 책들을 구입하고 있어. 여기 my father is buying 이겁니다. 현재 진행형이죠. 이 next door라고 하는 거는 이 부사구인데 어, 그냥 사이에 집어넣은 거예요. 그리고 mother's, 나의 어머니는 여기 역시 up the street, 저쪽 거리, 위쪽 거리에 계시는데 역시 is looking. 지금 말투가 약간 희한하죠? Is looking at wands. 그 wand, wands는 당연히 magic이 빠져 있는 겁니다. magic wand, 마법의 지팡이인 거죠. 그래서 요술 지팡이, 그 마법 지팡이를 구경 중이셔. Said the boy. 그 소년이 말했습니다. He had a bored, drawling voice. 근데 그 소년은 bored, 뭔가 지루함에 찌든, 싫증난, 그러니까 누군가를 싫증나게 만드는 하면 boring인데 여기 bored를 썼으니까 스스로 권태에 빠진, 그리고 drawling, drawling이라는 단어, 자, 조금 어려운 단어예요. 발음이 느릿느릿한 겁니다. Sluggish, slow moving. 그러니까 speaking with lengthened vowels. 길게 늘어지는 모음을 가지고 한 단어 한 단어 말을 하는, 그러니까 말을 천천히 한다는 겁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께 말씀드린 것처럼 천천히 말을 하는 모양이에요. 그러한 목소리를 지니고 있었다. 그러니까 스스로 지루해하는, 그러면서도 drawling, 느리게 발음을 하는 그런 목소리를 지니고 있었다. 그러니까 그렇게 말했단 얘기죠. 그리고 나서 I'm going to drag them off to look at racing brooms. 자, 그리고 나면 자기는 이 일이 끝나고 나면은 drag them off, drag them off, drag off는 누구누구를 끌고 가다 이런 얘기예요. 현재 지역으로부터 멀어져서 다른 지역으로 끌고 가다는 얘기죠. 이 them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요 사이에 들어가야 돼요. drag off는 toward verb가 되는 거죠. 이어 동사. 목적어는 그 사이에 들어가야 됩니다. 대명사일 때는, 명사일 때는 앞뒤가 다 가능하지만. 그래서 나는 이 them이라고 하는 거는 그 소년의 엄마 아빠 말하는 거죠. 나의 부모님을 억지로 끌고 갈 참이야. To look at racing brooms. 경주용 broom, 마술 그 빗자루, 빗자루 말하는 겁니다. Broom은 그러니까 경주용 빗자루 이걸 갖다가 구경하러 나의 부모님들을 억지로 끌고 갈 참이야. I don't see why first years can't have their own. 나는 이해가 안 가. I don't understand. 왜 일 학년생들은, 여기 first years가 붙었기 때문에 일 년들이 아니라 일 학년생들, 그 호그와트 일 학년생들은, 신입생들은 왜 자기들 자신의 그런 brooms, 그러한 마술 빗자루 이걸 갖다가 가질 수 없는지 이해가 안 가. 여기 왜 그런지 이해가 안 가. 우리가 간접 의문이라고 하는 겁니다. I think that 빠졌어요. I will bully father into getting me one. 자, 여기까지 일단 볼게요. 여기서 재미난 거는 이 bully라는 단어, bully. 누군가를 왕따시키고 흔히 나쁜 짓, 일진 그런 짓거리를 일삼는 거, 그게 bully입니다. Bully, 깡패짓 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는 엄마, 아빠, 여기 father, 아버지에게 bully를 한다는 얘기니까 일종의 아버지에게 협박하는 건 말이 안 되고 으름장을 놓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들들 볶는다는 얘기죠. 아빠가 내 말 안 들어주면 나 뭐 할 거야 이런 식으로 있죠. 벌써 이렇게 말하는 걸 봐서 이 소년이 얼마나 버르장머리 없고 사악하게 변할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성이 그대로 드러나죠. 그 소년. 나는 내 생각엔 말이야, I'll bully father. 나는 아버지를 들들 볶아서, 그럼 여기 bully someone into doing 이런 구조를 주목하셔야 돼요. Bully someone into doing. 누구누구를 협박이나 으름장을 놓아서 억지로 뭐뭐 하도록 하다. 나는 아버지를 협박해서라도 으름장을 놓아서라도 들들 볶아서라도 getting me one, 나에게 one, one이라고 하는 건 여기 one broom 있죠. 하나의 그 마술 그 빗자루, 빗자루를 사주시도록 이렇게 만들 참이야. I will smuggle it in somehow. 나는 어쨌든 smuggle은 밀수입이나 밀반출하는 걸 말해요. 그러니까 몰래 smuggle, 몰래 들여오거나 가지고 나가는 걸 말합니다. 우리가 밀반입이라고 그러죠. 어떤 carry something in secretly, carry 혹은 take, bring, 뭐 send something stealthily.
Secretly, 이렇게 몰래 어떤 걸 가지고 들어가는 거, 그걸 smuggle이라고 해요. 나는 그 마술 지팡이, 지팡이가 아니라 그 마술 빗자루, 그 빗자루를 갖다가 somehow, 어쨌든 smuggling, 이때 in은 부사로 쓰인 거예요. 어쨌든 in 안으로, in 다음에는 뭐가 빠진 거죠? 호그와트. 호그와트 학교 안으로, 학교 안으로 그것을 가지고 들어갈 생각이야 라고 자기 생각을 밝혔습니다. 생각을 밝히면서 학교 규칙도 위반하고 아버지 엄마한테도 협박한다라고 말하고 뭐든지 자기 멋대로 하려 들고 권태에 찌들어 있고, 그러니까 결국 사악하게 행동할 만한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모습을 이 소년이 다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뭔가 작가가 암시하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나쁜 말로 싹이 노랗다라고 그러죠. Harry was strongly reminded of Dudley. 그러니까 해리는 strongly, 강력하게 이렇게 생각이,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두들리에 관해서. Be reminded of, 뭐뭐가 다시 기억나다. Strongly, 비동사랑 피피 사이에는, 과거분사 사이에는 이렇게 부사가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해리는 아주 강력하게 되기억, 제 기억이 났습니다. 두들리에 대해서. 두들리, 아주 몹쓸 아이 중에 하나였죠. Have you got your own broom? The boy went on. Have you? 그러는 너는, 이름은 안 물어보고 지금 계시고, 너는 your own, 너 자신의 빗자루를 구했니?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나이 어린아이들은 한 살 더 먹은 아이들의 모습을 따라가려고 애를 쓰죠. 지금 여기서도 그러는 겁니다. 그러면서 the boy, 그 소년은 went on, 계속 말을 이어갔습니다. No, said Harry. 아니, 해리가 말했어요. Play Quidditch at all? 그럼 너는 play, do you play Quidditch? 너는 어, 뭐 기왕 조금이라도, 뭐 조금이라도 너는 그럼 어쨌든 퀴디치라는 게임을 play, play 하니? 퀴디치 게임 하니? 라고 물어본 겁니다. 여기 퀴디치가 뭔지 알아야 지금 해리포터로서는 답을 하겠죠? 퀴디치 뭐 해봤냐라고 하면은 have you played라고 하겠지만 너 퀴디치 게임 할 거야 라고 물은 거죠. 그러니까 no, 아니, 퀴디치 게임 하냐고 물어보니까 해리가 said again, 다시 말했습니다. 아니, wondering what on earth Quidditch could be. 의아해하면서, 이거 분사 구문이에요. 궁금하게 여기면서 what on earth, 도대체 이게 의문사 다음에 on earth 이런 단어가 들어가게 되면요, 이 on earth는 도대체 이런 뜻이에요. On earth, 다른 말로는 in the world, 뭐 what the hell, 혹은 what the devil, what the deuce, what at all 이런 뜻이에요. 다 ever 마찬가지입니다. 도대체 도대체 이 퀴디치라고 하는 게 could be 도대체 뭘까? 이거를 궁금히 여기면서 해리는 아니 라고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I do. 너 퀴디치 게임 하냐라고 물어보고 나서 I do. 나는 한다 라고 잘난 척하는 겁니다. 이 퀴디치 게임은 그 호그와트의 고학년이 하는 빗자루 타고 하는 그런 게임인 거죠. 어, 그런데 Father says it's a crime if I'm not picked to play for my house. Father, 자기 아빠를 말할 때 이렇게 문장 중간에 대문자로 씁니다. 우리 아빠 이런 거, 우리 아빠. 우리 아빠가 그러는데 says that 당연히 that 뺐습니다. It's a crime. 그것은 하나의 범죄 행위라는 거야. 이때 이 crime은 진짜 범죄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범죄에 해당, 범죄에 해당할 정도로 앞뒤가 안 맞는 아주 우스꽝스러운 unreasonable thing, a shame, 뭐 disgrace, 불명예, 혹은 dishonor, 모욕적인 일, 아니면은 folly, foolish action, 아주 foolish move, 그런 거란 뜻이에요. 되게 말도 안 되는 넌센스라는 거야. 만약 if I'm not picked, 내가, 이거는 선출되는 걸 말하죠. 내가 뽑히지 않는다면 to play, 경주를 하도록, 그 play, 경기를 하도록 for my house, house는 자기의 그 기숙사를 말하는 거죠. 그 기숙사 대표로, for는 여기 대표를 말하는 겁니다. 기숙사 대표로 내가 play, 바로 게임을 하도록 선출되지 않는다면 그 자체가 하나의 crime, 범죄와도 같은 우스꽝스러운 일이라는 거야 라고 아빠가 말한다. 다시 말하면 네가 안 뽑히면 누가 뽑히겠냐라고 자화자찬 하는 겁니다. 잘난 척이 아주 극에 이른 거죠. 근데 얘만 그러는 게 아니라 얘네 아빠까지 그러는 걸 봐서 얘 인성이 엄마 아빠를 닮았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를 보면은 그 엄마 아버지가 어떤 사람인지도 어느 정도 파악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 부모님 욕먹게 하지 않으려면은 이렇게 타인을 배려하면서 예의 바르게 행동해야 되는 거죠. 말도 조심하면서. And I must say I agree. 그리고 여기 자신 있게 I must say, 나는 말하지 않을 수 없는데, 즉 내 자신의 의견을 나는 꼭 말로 표현해야 되는데 I agree, 나는 I agree with my father. 그러니까 아버지의 의견에 동의한다. 사실 내 생각도 그래 라고 스스로 지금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 혼자 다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know what house you will be in yet? 근데 what house, 어떤 기숙사에, 이 what은 의문 형용사로 이 house를 꾸며줘요. 어떤 기숙사에 you will be in, 네가 들어가게 될지 너 이미 알고 있니? 역시 do you know인데 실생활에서는 이렇게 격식을 차린 그런 문장을 쓰지 않죠. No, 이건 명령문이 아니라 do you know에서 do you가 빠진 거죠. 어, 어떤 기숙사에 너 들어갈지 벌써 알아? 라고 물어본 겁니다. No, 당연히 해리로서는 아니, 해리가 말했습니다. Feeling more stupid by the minute. Feeling more stupid. 자기가 점점점 얘랑 말을 하면 할수록 점점점 stupid, 어리석어진다고. Stupid, 어리석다. 내가 좀 너무 모른다 뭔가를. 좀 더 어리석다라고 느끼면서 by the time, 분 간격으로 일 분 일 분 일 분 일 분 지날 때마다, 굉장히 시간이 지날 때마다 점점 자기가 stupid, 어리석다라고 느끼면서 해리는 말했습니다. 되게 말수가 딸리고 정보가 딸리는구나. 해리는 곤경에 처했어요. Well, no one really knows until they get there. Do they? But I know. 지금 이거 소년이 하는 말입니다. 그 소년이 Well, um, 음, 뭐 그렇지. No one really knows. 아무도 실제로는 몰라. Until they get there. 그들이 그 호그와트 학교에 도달할 때까지는. Do they, do they. 이거는 일종의 do they가 들어갔는데 부가의문문격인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부가의문격. 당연히 그러니까 do they라고 쓴 거는 앞에 no one knows 이렇게 부정으로 말했잖아요. 그래서 긍정으로 부가 tag question을 붙인 겁니다. 당연히 그들은 거기 도착할 때까지 모르겠지. 그렇겠지. 그러나 자기 얘기하려고. 그러나 I know, 나는 알아. I will be in Slytherin. 나는 기숙사 슬리더린 여기에 들어가게 될 거라는 거를. All our family have been. 우리의 모든 가족은, 아버지건 엄마건 가족은 have been, 다 슬리더린 출신이셔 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기 all은 이렇게 소유격 앞에 나와요. Our, our family, all the 이런 것처럼 이걸 전치 한정사라고 합니다. Determiner. 이거 굉장히 중요한 문법사항이 되는 겁니다. Imagine being in Hufflepuff. 자, 이름도 Hufflepuff, Hufflepuff. 좀 이름 발음도 쉽지 않죠? 야, imagine. 상상이나 해봐라. 상상이나 해봐라. Imagine 다음엔 이렇게 being, 동명사가 목적으로 나와요. 조심하셔야 돼요. 야, 후플푸프라는 기숙사에 소속이 되는 걸 상상이나 해봐라. 말이 되나? 얼마나 우스꽝스럽냐? I think I'd leave. 내 생각엔 나라면 I'd leave. 난 차라리 호그와트 학교를 떠날 거야. Wouldn't you? 너라면 안 그러겠니? 라고 묻고 있습니다.
자, 이해가 되셨나요? 별로 썩 어렵지가 않죠? 지난 시간보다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